핸드폰 바꿨던 거에서 사전 예약으로 받은 에어팟 프로. 맞지? 에어팟 프로. 에어팟 프로 이렇게 두 개를 까보겠습니다. 이렇게 에어팟 프로 언박싱을 바로 그대로 진행을 해볼게요.
바로.
저는 원래 에어팟 일 세대를 사용하고 있었고요. 그건 이제는 없습니다. 원래 내 건데 너가 그렇게 완전 새 거예요. 오늘 받아서 오늘 뜯는 겁니다. 아! 아,
아,
안 시원해.
조명 좋다. 오.
오, 이건 설명서인 것 같고. 음. 아! 극혐. 응? 똥.
<laughs> 귀여운 모다피가 있네.
슝. 음. 오. 얘도 이걸 주네?
음. 근데 꼭다리를 안 주네.
꼭다리. 아, 그 충전기?
음.
어, 그건 안 주지. 고무, 캡. 이렇게가 구성품이고요. 한번 연결해볼까요? 저 연결 한번 해볼게요. 블루투스는 켜져 있고. 고!
어, 바로 바뀌었네?
음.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네? 연결. 건너뛰기.
이건 뭐야?
메시지를 읽어주나봐.
여기서?
어, 이걸 하고 있을 때 오면 계속 그냥.
음.
음.
아, 근데 절반밖에 없네?
음, 일단 그런가 봐. 한번 해볼까? 양쪽 다 해볼게, 내가. 어, 지금 엄청 이상한 느낌이. 노래를 한번 틀어볼게요. 아, 아, 말해봐.
아,
오빠 말소리가 들려. 말해봐.
지금 내가 뭐라 말하는지 들려?
지금 내가 뭐라 말하는지 들려?
오빠 말소리가 여기로 들어와서 여기서 말을 해줘.
어,
사람이 옆에서 말을 하면 그게 이어폰을 통해서 들려요. 이거 또 다른 그 아예 이것도 안 들리게 하는 게 있을 텐데.
음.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뭐, 뭐, 이런 게 있네. 주변음 허용해준 거네.
음. 어, 아, 끼면 노이즈 cancelling으로 바뀌는구나.
지금 물속에 들어온 것 같아.
그러니까 먹먹하고.
소음 제어를 꺼볼게.
아,
어, 그냥 말해봐. 어, 그냥 다 들려.
아, 아. 그냥 일반 에어컨 같아?
어, 그냥 일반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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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어, 아이봐. 이게 그거네.
에, 말할 때 뭔가 소리가 이어폰 속에서 들리는 거?
소리가 들리는 거. 어, 어, 이게 그거고, 이거는 먹먹해. 그 비행기 탄 느낌?
음,
딱 그 느낌인 것 같은데.
프로긴 하네.
이건 다음에 내가 좀 설정을 해놔야겠다. 어떻게 해야 될. 근데 이게 원래는 이 노래를 즐길 수 있어야 되잖아. 근데 지금 조용한 걸 아니까 노래만 너무 들려서 좀 징그러워, 느낌이.
어, 어,
약간 부끄러운 느낌. 요즘에 주변 사람들이 날 위해서 다 조용히 해주는 느낌?
어, 맞아. 발표하고 있는 것 같아.
음.
괜찮아?
근데 나 아직은 얘가 막 익숙하진 않다. 이 귀에 들어오는 이 느낌 자체가 일 세대는 깊숙이 안 들어오잖아.
음.
그냥 약간 겉에서만 들리는 느낌인데 이건 안으로 들어와서 내 귀에다 쏘니까 좀 소리가 징그럽다. 근데 남의 말 듣기 싫을 때는 좀 괜찮을 것 같아.
음. 오늘의 언박싱도.
끝났습니다. 되게 간단한 언박싱이 될 것 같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